미국에서 도난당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신형 자동차는 닛산 알티마가, 구형 자동차로는 혼다 시빅과 어코드로 조사됐습니다. 온라인 운전 시뮬레이터 기업인 드라이빙 테스트닷의 조사 결과인데요. 특히 닛산 알티마 절도는 지난 2017년 9%나 증가했습니다. 절도범들은 도요타 캠리, 콜라라스와 GM 및 도지 픽업트럭도 선호했고 현대차 모델 2개도 절도 리스트에 올렸습니다. 다양한 도난 방지 장치에도 불구하고 지난 2017년 미국의 자동차 절도 건수는 전년보다 1% 늘어난 77만 3,139대로 조사됐는데요. 차량 절도가 늘어나면서 운전자와 보험회사는 연간 60억 달러의 피해를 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절도율이 가장 높은 주는 알래스카로 2016년부터 2017년 사이 40%나 급증했으며 2018년에는 더욱 악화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